네, 그러면 바로 하피 테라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주 기분 좋게 진행이 되고 있죠. 네, 이 내용은 뭐 사실 섀도우 엘프를 뭐 발견했네, 뭐 그 다음에 도와달라 뭐 이런 거죠. 그래서 왕국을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. 스토리는 찾아보시면 알 거예요. 미스타라의 드리운 그림자, 이 그 던전 앤 드래곤 게임은 굉장히 명작이기 때문에 어, 찾아보시면 아주 재밌는 스토리. 특히 이제, 어, 디앤디 위자드 오브 코스트사에서 나온 디앤디, 어, 이 원래 티알피지 rulebook으로 있습니다. 그거를 보시면은 아주 재밌는 스토리들을 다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섀도우 엘프들 순간이동 위험하죠? 그 다음에 저 녀석이, 어, 쏘는데 요때 쏘면은 맞출 수 있고, 아씨. <laughs> 타이밍이 제가 좀 안 좋았어요. 저런 작은 데미지 되게 위험합니다. 그 다음에 한 가지 팁은요, 여기 계속 숨어서 시간을 끌면 얘네들이 저절로 없어지거든요. 저절로 없어지고 나면 하피가 쫄개를 더 이상 끌고 오지 않아요. 그런, 아씨, 나 미칠 것 같아. 백점프, 여유 있는 백점프, 이건 큰 점프 세 번이나 쐈죠? 아주 아주 <laughs> 네 번 쏴. 네, 먹어주고요. 여기서 바로 잽싸게 해머를 준비해주고 지금 뿌리세요. 요렇게 요렇게. 이러면 한 대씩밖에 안 맞거든요. 다음에는 두 대씩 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피를 어느 정도 빼놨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, 자신감 있게, 자신감 있게, 자신, 자, 자신감, 자신감, 자신감이 중요한 거예요. 자신감, 자신, 자신, 자신감. 잠깐만요. 에, 하피드, 저 하피, 하피가 문제가 아니라, 아, 어, 그렇지, 그렇지. 전사는 맞아도 돼. 맞아도 전진해야 돼. 전사는. 자, 이제 날아오를 수 있거든요. 쉬지 않고 휘둘러 주세요. 사실은 이도류로 싸우시는 걸 더 추천해드립니다. 어, 어, 은단검, 은단검 챙겨야 돼. 잠깐만, 나 은단검, 은단검만. 나 은단검 먹고 싶다. 어. <laughs> 죄송해요. 은단검 먹다 이렇게 됐죠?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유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어, 그 전에 엘프로 할 때보다 체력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쉽게 플레이를 하고 있죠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항상 하피랑 싸울 때 이런 추태를. 아우, 아우, 예, 예. 한 대 때리면 끝나기 때문에 좀 멋있는 기술로서. <laughs> 아, 네, 괜찮습니다. 네, 아, 멋진 기술로 끝냈죠. 네, 요런 센스가 <laughs> 필요한 겁니다. 하피랑 싸우기 위해서는. 네. 뭔가 상처뿐인, 어, 승리 같지만, 음, 다음에 싸울 텔 아린 저 녀석이 굉장히 쉬운 녀석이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굉장히 위험한 친구들이죠. 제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이 게임에서 가장 위험한 친구 첫 번째는 역시 고블린 코볼트, 그 똥자루들, 걔네들이 <laughs> 제일 싫고요. 네, 사실상 강하기로는 이 스켈레톤이 매우 강합니다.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격과 공격의 틈을 바로 파고드는 휘두름이 있을 뻔했죠. 아주 강력한 애들이에요. 자, 테란이랑 싸울 때는 처음에는 그냥 콤보를 넣어서 쓰러뜨리고 바로 뿌리지 않습니다. 네, 두 번째 쓰러뜨리고 나서 뿌립니다. 요게 핵심이죠. 그 다음에 얘는 굳이 앉아서 때리지 않아도 돼요. 요렇게 요렇게 말이죠. 앉아서 때리지 않아도 체력을 충분히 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한 번 더 쓰러뜨려야, 한 번 더 얘를 다운시켜야, 한 번 더 더 넘어뜨려야만 이 테라린이라는 친구가 도망을 간다는 거. Animate Dead죠? 네, 바로 피해주세요. 도망갈 거예요. 안 가죠? 기다리고 있으면 갑니다. 저놈이 haste를 안 썼으면 좋겠네요. 네, 이젠 가요. 이젠 가. 백 퍼센트 가. 이건 가. 네, 한 대 맞아줬으니까. <clears throat> 제가 자존심이 상했을 거란 말이에요. 제가 계속 맞으니까. 근데 제가 이제 <laughs> 한 대 맞아줬기 때문에 아주, 어, 기분 좋게 갈 수 있을 겁니다. 네. 아, 나 눈물 날려 그래. <clears throat> 아무튼 테라 엘레몬이 와서 우리를 도와줬죠. 네. 테라린 escape 여기까지입니다. 그 다음에 밑으로 왔는데 이번에는 제가 전에 엘프로 할 때는 A로 갔어요. 에이비씨까지 나왔는데, 왜냐 엘프가 있었기 때문에 밑에 이제 엘프의 숲으로 가는 파티원 중에 엘프가 있으면 엘프의 숲으로도 갈 수 있죠. 그래서 그때는 빨리 왔기 때문에 왔었던 A로 갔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오거 브라더스, 어, 마을로 들어가는 걸 했었는데요. 요, 요, 여기죠, 여기. 근데 이번에는 밑으로 가서 제가 그 비홀더, 비홀더와 싸워서 이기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굉장히 무서운 소리가 나고 있죠. 여긴 좀 긴데요. 일단 이 바로 밑으로 내려가면, 어, 어, 되는데 여기서는 일단 내려가지 않고 이 위쪽에, 예, 잡아주고요. 네, 얘도 옵니다. 아, 그냥 앉아 있을게요. 안, 앉아 계세요. 얘도 오는 게 무서워서 저처럼 맞지 마시고 앉아 계세요. 앉아 계세요. 앉아 있으면 저, 저절로 갑니다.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원래는 예전에는 실력이 좋아서 저거 다 잡았는데, 네, 요걸 미십시오. 요거 팁입니다. 요거 다 미세요. 어, 꼭 전사로 할 땐 여기를 한번 들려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들어갑니다. 즉 마법사는 올 수 없다는 거죠. 예, 코볼트들이 있는데 코볼트 굉장히 무섭죠. 코볼트는 거의 개만큼 무섭습니다. 그, 그 뭐냐.
어, 고블린만큼 무서운 애들이에요. 조심조심 싸우세요. 코볼트랑 싸울 때만큼은 정말 조심조심, 조심조심. 이, 이 조그만 놈들이니까 쉽겠지 하다가 체력 깎이고, 그래서 one coin을 못하는 거예요, 여러분이. 어, 얘들 굉장히 공격 패턴도 다양하고, 어, 막 도구도 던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. 나중에 도주, 도둑으로 할 때 여기서 얘네들한테 단검 털어서, 어, 하는 거 좀 알려드릴게요. 여기 온 이유가 뭐, 뭐냐? 여기 온 이유는 트랩이죠. 예. 저 숏 소드 보여드리려고요. 여기 오면 숏 소드 나와요. 오케이? 그러니까 앞부분에 아울베어에서 숏 소드를 못 얻었다. 그럼 여기 오시면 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네, 꼭 기억해 주세요. 저쪽에서 숏 소드가 나온다. 네, 그 다음에 내려와서 뒤로 갑니다. 네, 밑으로 내려가, 내려가 줄게요. 점프 안 눌러도 됩니다. 네, 꼭 여기로 와주세요. 여기로 오는 게 좋습니다. 네, 비밀의 길. 얘네를 죽이면 날아와요. 아직 안 날아오네. 네, 조금 이따 날아올 거예요, 애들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스톤 블레이드 먹어줍니다. 마법검은 먹어, 먹어서 나쁠 게 없죠. 네, 여기 굉장히 무서운 애들. 어, 우리 코볼트보다도 더 빠르고 강하게 생긴 고블린들, 어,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어, 그래서 여기가 제일 무서운 곳이에요. 마법사로 하실 때는 꼭 여기서 큰 마법을 쏘셔서 위기를 <laughs> 벗어나시기 바랍니다. 되도록이면 피해 다니세요. 애들. 애들이랑 싸워서 좋을 게 없습니다. 좋은 아이템을 주는 것도 아니고, 어, 그냥, 그냥 피하기만 해도 돼요. 아니면 겹치는 순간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. 위아래로 움직이면 안 맞아요. 위아래로, 위아래로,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시면서, 예. <laughs> 굉장히 뭔가 비겁해 보이기도 하지만 이거 비겁한 게 아니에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원래. 어? 어차피 점수 많이 얻어서 친구한테 자랑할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<laughs> 싸울 필요가 없어. 이렇게 모였다 할 때, 어, 모였네 하고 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저처럼. 저처럼 한 대 맞게 됩니다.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. 그다음에 미리 앉아주는 센스. 네. 미리 앉아주셔야 됩니다. 항상. 음. <laughs> 항상 위기가 올 때는, 위기가 올, 어, 에그가 있죠. 어, 에그. 아, 너무 좋네요. 어, 이거는 나중에, 어, 메달은, 어, 돈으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얘네랑 싸우는데 또 팁이 뭐냐면 이 스톤 블레이드죠. 어, 요걸, 요걸로 때리는 것도 괜찮습니다. 위험할 때. 왜냐면 한 번에 애들이 다운이 되기 때문이에요. 이렇게 한 번에 다운이 되기 때문에 <laughs> 어, 애들의 반격을 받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. 어, 그렇지. 이렇게. <laughs> 어, 멋있는 장면 하나 뽑았네요. 그래, 요 정도는 돼줘야지. 네. 어, 누, 누, 앉아서 싸우세요. 앉아서. 앉아서. 앉아, <laughs> 앉아서 싸워도 덤벼들죠? 네.
앉으세요. <clears throat> 앉으셔야 돼요. 위험합니다. 이 아이들 굉장히 사방팔방 덤벼대기 때문에 이제 위험합니다. 자, 노멀 소드로 바꿔주고 들어갈게요. 들어가면 여기로 나왔네요. Bracelet이 있네요. 먹어주고. <clears throat> 여기가 전부 다 비밀 통로들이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기 이런 애들이 있고, 이거 잡으면은 스켈레톤 나와요. 네, 스켈레톤이랑 싸울 필요 없죠? 스켈레톤이랑 싸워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. 스켈레톤은 점수 외에는 아무것도 주지 않는 애들이에요. 불이나 맞아라. 네, 건틀렛 때문에 들어왔습니다. 건틀렛 나온 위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틀렛은 고정 아이템, 그죠? 고정 아이템, 즉 직업 아이템이에요. 직업 아이템. 그러니까 전사가 치면은 항상 저기서 건틀렛이 나오는 거예요. 네, 이쯤 싸웠으면 나가세요. 쟤네들이 굳이 뭐 마을에 이렇게 위, 위험을 줄 것 같지 않으니까. 이 위쪽에도 다 길이 있습니다. 근데 추천드리진 않고요. 어, 저기까지만 들어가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 뒤로 오면은 이제 좋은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어, 설명은 드리겠습니다. 에너지도 있고 대신 구울이 나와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아, 열쇠가 없나요? 여기서 반지가 나오기 때문에 네, 저거죠. 여기서 어, 뭘 버려야 되지? 전 그냥 어렵게 모은 은단검을 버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 비홀더 잡는 방법 설명드릴 겁니다. 근데 십 분이 지났어요. 십 분이 지나서 괜찮겠지? 자, 어, 비홀더를 잡는 방법은 어, 네 번 때리고 한 번 때리고 요거를 반복하시면 됩니다. 네 번 때리고 한 번 때리고 네 번 때리고 한 번 때리고 요거를 반복하시면 되고요. 이 그림자치기를 이용해야 되는데, 그림자치기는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, 내 공격은 닿지만 상대의 공격은 닿지 않는 그 위치, 그게 이제 그림자치기라 그랬죠. 어, 그림자를 때린다 요런 건데요. 여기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기서 이거 한번 읽으세요. 음? 그 다음에 그대로가 앞으로 그대로 그대로 내 비홀더가 나오기 무섭게 이걸 한번 쏴줘요. 그 다음에 괜히 쐈네. 네 번 쳤죠? 한 번 치세요. 네 번, 한 번, 네 번, 한 번, 네 번, 한 번. 요렇게만 하면 놀랍게도 놀랍게도 한 대도 맞지 않고 그냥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, 비홀더를. 그렇죠? 제일 쉬운 겁니다, 비홀더가.
어, 요렇게 네 번 치고 한 번 치고 요것만 이용하시면 누구나 쉽게 비홀더를 잡을 수 있어요. 이거는 마법사고 엘프고 다 마찬가지예요. 전사고 뭐고 간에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요렇게 쉽게 끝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비홀더는 말이죠. 예, 그리고 몸매가 아주 나이스한, 어, 다크엘프처럼 보이는 우리, 어, 아가씨가 이렇게 있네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잠시 멈췄다 가겠습니다. 아무튼, 어, 비홀더는요, 그렇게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네 번 때리고 한 번 때리고 네 번 때리고 한 번 때리고 요렇게만 하시면 됩니다. 영상 잠시 끊어서 가겠습니다.